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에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예, 오늘 이 요한복음 6장 16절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새로운 예수님의 모습을 풍랑 가운데 보여주시는 장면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떡을 주시는 분이 아니고, 떡을 주시는 분만이 아니고 떡을 넘어 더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는 단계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만 아는 단계. 그리고 예수, 그러니까 I know about Jesus Christ죠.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건데요. 근데 예수님을 경험하기 시작할 때 I know Jesus Christ 이렇게 되죠. 내가 그분을 안다. 근데 그분을 아는데 그분을 경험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 처음 시작할 때, 초신자 때, 그때 기도 많이 하라 그러죠. 정말 희한하고 놀라운 것들을 주님이 많이 응답해 주시고 세심한 것까지 역사하시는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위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많이 경험하게 하시죠. 그래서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아뢰는 연습을 그때 배우게 됩니다. 주님께 정말 자세하고도 세심하게 다 아뢰죠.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넘어가면 주님이 이런 것도 주시고 저런 것도 들어주시고 역사하시는 주님뿐만 아니라 내가 만나고 알고 고백하는 그 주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고백에까지, 그 고백에 이르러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16절에 저물매 이렇게 됐습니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 기적은 요단 동편이나 뭐 서편이나, 이 가버나움은 이제 북쪽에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배를 타고 이제 건너서, 그러니까는 디베랴 건너편으로 갔으니까 6장 1절에 디베랴는 갈릴리 호수의 서편 쪽에 있으니까 건너편으로 가면 동쪽으로 갔다가 아마도 그 근처에 어디 들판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다시 가버나움으로 제자들이 간다. 그러면 동쪽, 서쪽에서 동쪽 이방 지역이 있는 이 동쪽으로 갔다가 다시 북쪽에 있는 가버나움으로 이제 배를 타고 갑니다. 자, 이 가는 건 예수님이 이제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재촉해서 제자들한테 빨리 너희 먼저 가라. 그리고 예수님은 혼자 15절에 보면 산으로 가시죠. 혼자 하나님과의 관계와 기도를 위해 올라가십니다. 자, 가버나움으로 제자들이 가는데 이미 날은 어두웠고 한밤중에 가는 거죠. 예수님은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않을 때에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난다 그럽니다. 그래서 한밤중에 가는데 큰 바람이 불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 이 갈릴리 호수가 비가 오거나 이렇게 되면 이 바람이 불고 막 파도가 치는데 이 주변에 있는 산들이 한 300에서 400m 되는 고원이고요. 거기서 이제 해저면이 마이너스 200m가 되는 곳이 갈릴리이기 때문에 이 온도 변화가 심하고, 그래서 이제 구름이 끼고 이제 우기가 되면 여기에 풍랑이 엄청나게 세게 칩니다. 그게 큰 풍랑이, 그러니까 이런 호수에, 잔잔한 호수가 풍랑이 친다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태풍이 지나가거나 할 때 이 풍랑이 한번 치면 이 호수에 일어나는 풍랑도 장난이 아니죠. 제가 그 예전에 미시건 호수에 아침에 이제 <laughs> 조깅을, 제 학교가 그 가까이 있어가지고 조깅을 막 하는데, 그때 이제 바람이 셌습니다. 근데 아침에 호수 바람이 부는데요. 미시간 호수 안에 우리나라 한반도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남쪽이 <laughs> 엄청 큰 거죠. 치는데 제 키에 한 서너 배 되는 파도가 이렇게 덮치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바람 부는 날 호수는 잘 안 나갑니다. 그 다음부터. 와, 이건 무섭더라고요. 쓸려가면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파도가 얼마나 큰지, 야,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 갈릴리 호수에도 바람이 부는데요. 전에 이 장신대 신학교 대학생들이 겨울방학 때 우기인데 갈릴리 호수에 가서 그래도 좀 바람이 잠잠하다고 배 타고 가서 선상 성찬식을 하려고 그랬죠. 근데 그 중간에 풍랑이 치는데 막 성찬기가 <laughs> 날아가고 배가 올라가고 막 베드로 경험하러 간 겁니다. 베드로 경험하러. 죽다 살아났다고 시꺼맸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한 겨울에는 갈릴리에서 성찬식을 하지 않도록. 큰일 납니다. 예. 이 제자들이요, 이 뱃사람으로 노련한데 이게 갑자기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건 예상치 못했던 돌풍이 분 겁니다. 노를 저어 가는데 10여리쯤 가다가, 예, 한 10여리면 4km죠. 갈릴리 호수가 이 가로가 직경이 한 14km 정도 되니까 이제 한 4km 갔으면 어느 정도 좀 갔는데 그 안에 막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노를 젓는데도 완전히 헛수고고 고생고생 하고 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시고 제자들이 고난받는 걸 보고 이제 파도 가운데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셨습니다. 자, 바다 위로 걷는 건 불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모든 자연법칙 위에 있는 분이시고 모든 자연법칙과 자연의 피조계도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앞에 복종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단순히 떡을 많이 만드시는 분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 떡을 공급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오시니까 제자들이 이런 예수님을 보고 두려워한다 그럽니다. 두렵죠. 예수님 얼마나 한밤중에 그 당시에는 뭐 조명도 없을 거 아닙니까? 파도 우리 같으면 오늘날 조명을 쫙 비춰가지고 아니면 핸드폰으로 이렇게 <laughs> 비춰서 누구신가 하는데 한밤중에 갑자기 오니까 깜짝 놀라죠. 예수님이 20절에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럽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 내니라는 말이 I am입니다. ἐγώ εἰμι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인데 I am, 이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키시기 전에 내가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자신을 계시하셨던 그 표현과 같은 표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삼위 하나님의 한 분이라는 이 거룩한 신성을 이제 드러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은 단순히 떡을 만드시는 분, 또 양식을 공급하시는 분뿐만 아니라 이들을 제2의 출애굽의 역사로 인도하실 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나타나신 건 단순히 내가 떡을 주는 사람만이 아니라 너희들에게 구원의 역사를 일으킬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제 생생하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을 경험하기 전에는 예수님이 이런 분인 줄 미처 몰랐죠. 단순히 놀라운 역사만 많이 일으키는 분으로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전능하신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람을 알아갈 때, 야, 이 사람에게 이런 면이 있었어? 라고 느낄 때가 있죠. 그때는 평안할 때가 아니라 주로 위기 때입니다. 위기 때. 위기 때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참 어렵고 힘들고 마음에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합니다만, 그 가운데 경험하는 하나님은 잊을 수 없는 하나님, 내 인생을 붙드시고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죠. 그래서 우리가 환난 중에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이 우리를 붙드시는 손길을 알고 깨닫게 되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모든 삶의 영역에서 그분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 평생 살아가면서의 도전이죠. 자, 이튿날이 됐습니다. 22절에 바다 건너편에 있던 무리들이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없는 것과 예수께서 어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않고 제자들만 가는 걸 보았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디 있는가를 쫓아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데 예수님이 안 된다고 그러고 빨리 재촉해서 보내고 무리 해산하고 산으로 가셨으니까 이 주님을 어떻게든 붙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죠. 자, 그 다음에 24절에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는 것을 보고 배들을 타고 예수님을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갔습니다. 자, 제일 큰 도시 가버나움. 그 당시에 거기에 예수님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가서 봤는데 예수님이 계신 겁니다. 여기 약간 하울링이 나는데 조금만 조절해 주십시오. 모니터를 조금만 줄여 주십시오. 자, 그러자 바다 건너편에 이제 예수님을 만나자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아니, 언제 여기 오셨습니까? 근데 이들의 이 표현을 보면 25절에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그러죠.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앞에 랍비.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들에게 위대한 랍비였습니다. 위대한 랍비. 그러나 하나님도 아니었고 구주도 아니었고 주님도 아니었죠. 랍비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너희들 내게 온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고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거 얻기 위해 너희들이 내게 오지 않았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그럽니다. 자, 이들이 오병이어 떡을 먹고 양식의 기적을 경험하고 왔는데 아이 더 귀가 번쩍 뜨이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양식은 먹으면 썩지만 썩지 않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하라는 거죠. 자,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줄 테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럽니다. 자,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이 양식은 너희에게 주는 양식이다. 하나님께서 이 인자를 인치셨다. 자, 그러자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일을 하오리이까? 자, 이 일이라는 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한 일을 하오리이까? 이런 말이죠. 썩지 않는 양식을 위해서, 썩는 양식 말고 썩지 않는 양식을 위해 내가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29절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러죠. 자, 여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럽니다. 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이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뭐냐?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여기 보면 이제 두 가지 특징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것. 자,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측면이 있고, 보내주신 그것을 내가 적극적으로 수용하며 받아들이고 붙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것을 보내신 그 자체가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그리스도를 주시는 거죠. 믿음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 믿음의 대상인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 선물을 내가 받는다라는 측면에서 이거는 믿음의 이제 수동성이 있죠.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받아들이는 수동성이 있고, 그 주시는 그리스도를 내가 적극적으로 붙드는 것, 이게 뭐냐? 믿음의 능동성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은 수동성과 능동성이 있는 거죠. 자, 수동성이라는 건 뭐냐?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신뢰하고 붙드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믿는 것은 뭐냐? 내게 주신 이 선물인 그리스도를 내가 적극적으로 든든히 붙들고 믿고 나아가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의 능동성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선물을 은혜로 내가 기쁘게 감격하며 받아들이는 것이 있고, 내게 주신 그 그리스도를 날마다 붙들면서 내 삶의 중심이 되는 것. 그러니까 믿음의 중심과 대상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 좋다라는 건 뭐냐? 그러니까 내가 무조건 믿습니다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더 신뢰하고 그리스도를 더 붙들고 매 순간마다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게 뭐냐? 그리스도를 믿음이 좋다. 더 믿음을 그리스도를 든든히 붙든다. 그리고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를 더 든든히 붙드는 연습을 하는 것. 이게 이제 믿음이죠. 믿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건 한마디로 하면 그리스도를 더 든든히 붙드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더 든든히 붙드는 게 뭐냐? 좋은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를 더 든든히 붙들어야 할 사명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그리스도를 든든히 붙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영생하는 양식이 우리에게 풍성하게 공급이 되죠. 그리스도를 붙드는 게 내가 사는 길입니다. 그리스도를 더 꽉 붙드는 게 내 안에 그분의 생명을 더 충만하게 경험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들 양식 붙들고 양식 바라고 양식 자꾸 어떻게 하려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붙들고 그리스도 신뢰하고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게 하고 항상 모든 일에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 왜 그렇습니까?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보내신 분이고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지금도 성령으로 그분의 임재가 우리 안에 내주하며 함께하기 때문에 그분을 범사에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건 뭐냐? 물론 내가 구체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베풀고 선행을 베풀고 물론 이런 윤리적인 측면도 있겠습니다만 이런 윤리적인 측면은 결국은 그리스도를 내가 붙들므로 나타나는 행동들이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 이게 바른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붙들므로 나타나는 내 주변의 자연스러운 다양한 행동의 부수적인 결과들. 내가 그리스도를 붙드니까 더 기도하죠. 그리스도를 더 붙들고 가니까 그분이 좋아하는 일을 나도 하게 되고요. 그분을 기쁘시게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그리스도를 붙들며 나타나는 여러 내 삶의 행동들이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예수 잘 믿으면 착한 일 많이 해야 돼, 못 되면 안 돼가 아니라 예수를 잘 믿기 때문에 나타나는 내 삶의 자연스러운 변화들이 뭐냐? 믿음의 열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그 믿음이 우리의 행동에 반영되게 돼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행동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 믿음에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는 평소에 내 삶의 신념, 신조, 또 다른 사람의 인간관계에 대한 나의 신념, 이게 다 나름대로의 신념과 믿음을 갖고 표출되는 거죠. 근데 내 마음과 중심에 그리스도가 계셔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세계관과 가치관과 신념이 많이 이렇게 바뀌고 바뀌게 되면, 그러면 내 행동도 자꾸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왜? 내 믿음이 달라지고, 내가 붙드는 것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붙드는 그 대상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그 붙드는 대상을 닮아가고 따라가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인데, 지금 예수님 열심히 쫓아다니는 사람은 겉으로 볼 때는 열심히 쫓아다니는 것 같은데 결국 뭐 붙들었느냐? 빵 붙든 겁니다. 빵 때문에 쫓아온 거죠. 그리스도를 붙들려고 온 게 아니라 빵 붙들려고 그리스도를 따라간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이제 밑으로 이렇게 처지는 것이고 빵이 훨씬 더 앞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를 든든히 붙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근데 예수를 붙들 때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에 대한 인식이 중요하죠. 이 사람들은 예수님은 빵 주시는 분, 이러고서 죽어라 쫓아다니는 거죠. 기적적으로 빵 주시는 분. 근데 제자들이 경험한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온 세상의 모든 것들을 초월하고 모든 것들을 이기고 모든 자연법칙에서 자유로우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라는 걸 믿고 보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그리스도를 향한 암 지식이 깊어질수록 내가 그분을 붙드는 차원과 힘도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한날도 이 그리스도를 든든히 붙들고 나아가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사 우리의 가는 걸음 모든 곳에서 그리스도를 든든히 붙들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